하늘을 날고 싶어. 이야! 해랑아 놀자. 헉! 너 왜 그래? 왜 울적? 엄마한테 혼났다. 그리고 다쳤어. 난 그냥 하늘을 날고 싶었는데. 아이고, 그랬구나. 음, 좋은 생각 있어. 해랑아, 초풍아 따라와봐. 와! 에헴. 여기서 수영하면 하늘을 나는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거야. 행문아, 넌 최고야. 정말 고마워. 나무를 심자. 다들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당연하지. 오늘은 사월 오일 식목일이야. 식목일은 나무를 아끼고 잘 가꾸도록 권장하기 위해 지정된 날이야. 아기 나무를 심어서 훌륭한 어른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잘 가꿔보자. 우리 오늘 나무 심기로 했지? 다들 나무는 준비해왔지? 난 초풍이를 심을 거야. 뭐? 행문아, 초풍이는 묘목이 아니야. 그럴 줄 알고 행문이 것도 내가 준비해왔어. 고마워. 자, 다들 준비됐지? 땅을 충분히 파고 묘목을 잘 심어주자. 흙을 잘 덮어주면 끝! 이름표도 잘 꽂아주자. 자, 다 심었다. 해랑아, 빨리 사진 찍자. 당연하지. 자, 이렇게 해놓고 됐다. 앞으로 매년 이렇게 사진 찍자. 좋아. 행운의 네잎클로버.
어? 우와, 토끼풀 꽃이야. 이 토끼풀로 예쁜 팔찌를 만들 수 있어. 우와, 정말? 응, 진짜야. 엄마가 만들어주신 적 있거든. 행문아, 발 하나 내밀어봐. 오, 오. 꽃 줄기를 이렇게 가른 다음에 다른 꽃을 쏙 넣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잘 묶어주면 짜잔! 우와, 너무 예쁘다 해랑아. 고마워. 초풍이 부러웠구나. 서운해하지 마. 초풍이도 만들어줄게. 짜잔! 화관 완성! 자, 초풍아 여기. 그리고 이건 클로버야. 클로버 잎은 원래 세 개인데 가끔 잎이 네 개인 클로버가 있어. 그걸 찾으면 행운이 온다고 해. 우리도 행운의 네잎클로버를 찾아볼래? 좋아! 음, 찾았다! 네잎클로버를 찾았어! 나도 찾았어! 머리에 장식해줄게. 해랑이도 해줄게. 초풍이도 해줄까? 냠! 으악! 와, 먹어버렸어. 이제 항상 행운이 함께할 거야. 응, 응. 갈매기가 무서워요. 행문아, 초풍아, 안녕. 어서와, 해랑아. 우리 오늘 모래성도 만들고 모래찜질도 하자. 너무 재밌겠다. 맞아. 그 전에 짜잔! 엄마가 싸주셨어. 우와! 같이 먹자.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왕. 어? 왕. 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모르겠어. 안 돼! 우리 샌드위치야! 으앙, 다 뺏겼어. 우리 건데. 이대로는 안 되겠어. 오늘은 단단히 준비해왔어. 응, 응. 다시는 갈매기에게 당하지 않을 거야. 응, 응. 그런데 어떻게 할 거야, 해랑아? 아주 좋은 방법이 있지. 다 같이 나눠 먹을 수 있게 많이 싸왔지. 와, 해랑아 정말 똑똑하다.
공주님들의 티타임. 하, 심심하다. 그치? 맞아, 심심해. 어? 재밌는 거 생각났다. 이런 거 주워서 공주님 티타임 놀이 하자. 와, 재밌겠다! 각자 필요한 거 찾아서 여기서 다시 만나자. 좋아! 음, 뭐가 좋을까? 다들 준비됐니? 응, 다 됐다! 그럼 공주로 변신! 변신! 안녕하세요. 호호호, 해랑 공주라고 해요. 호호. 저는 행복나라의 행문 공주예요. 초풍 공주님도 오셨군요. 만나서 반가워요. 네, 저도 반가워요. 짠! 공주놀이 끝. 그래, 감기 걸리겠다. 다음에 또 놀자. 안녕. 물놀이를 안전하게.
어? 해랑이가 왜 저러지? 해랑아, 왜 그래?
나 엄마한테 혼났어.
에고, 어쩌다가?
물놀이를 하는데 불편해서 구명조끼를 벗었거든. 위험하다고 엄청 혼났어.
뭐? 구명조끼를? 그건 네가 잘못했어, 해랑아.
뭐?
사고는 순식간이야. 물놀이는 재밌는 만큼 위험하다고. 구명조끼는 여러 가지로 위험한 상황에서 도움을 줘. 첫 번째, 물에 빠졌을 때 둥둥 떠있게 해주지.
응?
둘째, 보온 기능으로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해줘. 셋째, 도난당했을 때 구조자를 쉽게 발견하게 해줘. 물놀이를 재밌게 즐기고 싶다면 안전수칙도 꼭 지켜야지.
행문이, 네 말이 맞아. 엄마 말을 잘 듣고 안전하게 놀아야 했는데 내가 잘못했어.
맞아. 엄마는 해랑이를 너무 사랑해서 걱정하신 거야.
난 그것도 모르고 엄마한테 떼를 썼어. 엄마에게 사과해야겠어. 난 가볼게, 행운아, 초풍아.
그래, 다음에 봐, 해랑아.
우, 괴물인 줄 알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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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랑이랑 초풍이는 언제 오려나? 빨리 오지. 심심한데. 저게 뭐지? 저게 뭐야? 아이, 뭐야. 내 그림자였잖아. 하하, 나 참. 잠깐, 좋은 생각이 났는데?
늦었다! 행문아, 미안해!
그게 문제가 아니야. 큰일 났어.
무슨 일인데 그래?
저 바위 뒤로 가봐. 무서운 게 있어.
어?
빨리, 빨리.
아이, 알았어. 뭔데 그러지?
으하하하하하. 키키키키. 놀랬지? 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놀랬네. 어쩌지? 얘들아, 같이 가.
아직도 쫓아와!
아, 같이 가. 얘들아, 나야, 나라고. 에이, 나란 말이야. 돌아와.
다시 그러지 마!
미안해.
정말, 진짜!